사진 출처, 휴식과 준비 그리고 도전에 전략적으로 대비하는 모습 챗GPT 생성, 손자병법에 등장하는 이일대로, 이일대로는 단순한 전쟁 전략을 넘어 현대 경영에도 깊은 시사점을 준다. 이는 안락한 상태에서 준비를 갖추어 지친 적을 맞아들이는 전략으로 경영에서는 조직과 개인이 최적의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철저히 대비해야 함을 강조한다. 치열한 현대 경쟁 환경 속에서 이일대로, 이일대로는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성과를 극대화한다는 핵심 원칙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일대로, 이일대로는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철저한 자기관리와 전략적 준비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는 개념으로 현대 경영에서 중요한 원리로 자리 잡고 있다. 이 원리는 장기적인 경쟁력 확보와 성과 극대화의 핵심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일대로, 이일대로는 조직과 개인 모두에게 중요한 원칙이다. 이는 단순한 쉼을 넘어서 계획적이며 효과적인 업무 배분과 휴식을 통해 장기적으로 더 나은 성과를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일본 교세라의 아메바 경영은 팀 단위의 자율성과 책임을 강조하며 전략적 회의를 통해 과도한 업무 부담을 방지한다. 팀원들에게 스스로 결정권을 부여하며 충분한 휴식과 효율적인 업무 방식을 조화시켜 성과를 극대화하고 있다. 스마일게이트의 완충 주간은 프로젝트 일정 중 완충 주간을 설정하여 직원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 조성에 중점을 둔다. 이 기간에는 직원들이 개인 역량 강화 교육에 참여하거나 자유로운 휴식을 취할 수 있다. 현대적 경영 환경에서의 필요성. 현대 사회의 급격한 변화 속에서 중소기업은 한정된 자원으로 창의 성과 생산성을 극대화해야 한다. 이 과정에서 이일대로는 지속가능한 경영과 성과 창출을 지원하는 효과적인 도구로 활용되고 있다. 일본 유키제작소, 유키웍스는 주 4일 근무제를 시범 도입하여 직원들이 피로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성공했다. 그 결과 생산성이 약 30% 증가하고 직원 만족도가 크게 개선되었다. 국내 기업인 메디톡스는 매년 일정 기간 동안 직원들에게 재충전 휴가를 제공하며 일정이 완료된 팀에는 휴식과 보상을 병행하여 효율적인 업무 문화를 구축하고 있다.
이일대로, 이일대로는 개인이 스스로 에너지를 관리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적용될 수 있다. 이는 단순히 쉬는 것을 넘어 적극적인 자기 개발과 회복을 통해 성과를 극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 스즈키, 서주키의 워크라이프밸런스 프로그램은 정규 업무 이후 직원들이 명상, 운동, 독서를 통해 자기 개발과 스트레스 해소를 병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다. 국내 이스트소프트는 정기적으로 디지털 디톡스 데이를 시행하여 직원들이 이메일과 업무에서 벗어나 개인 시간을 활용하도록 지원하며 창의력 증대를 도모한다. 중소기업은 한정된 자원 속에서 장기적인 성장과 직원 만족도를 동시에 달성해야 한다. 이일대로, 이일대로는 이를 가능하게 하는 전략적 도구로 기능한다. 미나미 사이키는 프로젝트 사이의 조직적 공백 기간을 설정하여 팀원들에게 재충전 시간을 제공한다. 이를 통해 직원들의 피로를 줄이고 다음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국내 더맘마는 주간 근무 시간을 유연화하여 직원들이 스스로 업무와 휴식을 조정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이로 인해 이직률이 감소하고 성과가 향상되었다. 이일대로, 이일대로는 고전에서 시작된 지혜지만 현대의 개인과 조직이 스트레스와 과로 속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한 핵심 전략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 빈틈없는 준비와 휴식의 균형은 더 나은 성과를 위한 필수 조건이다. 현대의 치열한 경쟁 환경에서도 우리는 이 고전의 지혜를 활용해 전략적으로 휴식하며 준비한다면 성공이라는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